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우진엔텍입니다. 제가 우진엔텍의 홈페이지를 좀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오늘 바로 공모주 청약 마지막 날입니다. 자, 근데 어, 경쟁률 나오는 게 심상치가 않죠. 자, 십이월, 작년 십이월에 마지막 공모주였던 이 디에스 단석의 성과가 너무 좋았다 보니까 심지어 디에스 단석은 공모가가 십만 원이었습니다. 십만 원이었는데 완전히 대박이 터졌죠. 그래서 경쟁률이 지금 너무너무 빡셉니다. 비례는 예상대로 이 우진엔텍에 다 몰렸고요. 어제 기준으로 비례 경쟁률이 보시다시피 오천사백십삼 대 삼십육입니다. 좀 빡세죠? 지금 예상 균등 주식수 영 점 오 주밖에 안 돼요. 그럼 지금 보니까 한 주 배정 받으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심지어 가족 계좌를 다 동원했는데도 불구하고 영 주를 배정받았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한 주 배정받은 거 가지고 어 뭐 치킨값도 솔직히 못 건지죠. 그러면 나는 우진엔텍을 너무 사고 싶은데 상장 이후에 변동성 무섭다. 그리고 우진엔텍 지금 청약했는데 실패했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제이의 선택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좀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왔고요. 하나씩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우진엔텍 회사 소개를 보면은 원자력 화력발전소 계측 제어 설비 정비 이렇게 돼 있는데 우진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우진엔텍의 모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는 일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진엔텍이 뭐 쪼개기 상장이라는 말도 많은데요. 그럼 우진 뭐 하는 회사냐? 자, 똑같다고 말씀드렸죠. 이쪽으로. 국내 대형 원전에 원자로에 투입되는 네 개의 핵심 계측기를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 건설 모멘텀이 확대될수록 살펴봐야 되는 건데요. 자, 지금 원전 건설 모멘텀이 확대됨과 동시에 여러분들 우라늄 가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우라늄 가격 차트인데요. 계속 올라가는 거, 최근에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거 보이시죠? 우라늄 쓰이는 곳 딱 두 곳입니다. 첫 번째 원전에서 쓰이고 두 번째는 원자력 폭탄에서 쓰입니다. 폭탄은 아니니까 원전에서 쓰이는 거겠죠. 지금 엄청나게 급등 중이에요. 그래서 원전주 무조건 하나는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우진을 말씀드리는 거죠. 우진엔텍 청약 못하신 분들 실망하실 필요가 없다. 우진을 대체제로 사시면 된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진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좀 눌리고 있죠. 목표가를 어떻게 디테일하게 잡아갈 수 있냐, 매수가 매도가를 어떻게 디테일하게 잡아갈 수 있냐, 세력이 나가고 들어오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보는 세력 수급표고요. 빨간색이 세력입니다. 보시다시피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계속 물량을 늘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반면에 개미 물량들은 얼마 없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변동성에도 전혀 겁먹으실 필요가 없고 오히려 눌림이라든지 조정을 주면은 기회를 보고 타점을 노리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 자, 주제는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입니다. 자, 무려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성은요, 삼 년에 한 번씩 어, 주주 환원 정책 발표를 해요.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는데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올해가 바로 주주 환원 정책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건데요. 자, 제가 박기자죠. 저만의 정보 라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는데, 자, 작년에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 이렇게 다양한 섹터에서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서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핫한 종목들 선물로 드렸었죠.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딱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투자금 분산하는 것보다 집중 투자해서 수익 크게 크게 보시는 게 좋죠. 자, 그동안 주식으로 혹시 손실 보셨다면 제가 드리는 이 한 종목으로 충분히 만회 가능하니까요. 이 돈벼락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삼성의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반한 겁니다. 자, 삼성 올해는 대형 엠앤에이 또 성사시키나 이런 식으로 뉴스 타이틀이 나오고 있죠. 자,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는 그냥 올라갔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보시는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만 원대에서 이렇게 등락을 거듭하던 종목이었는데 삼성이 지분 투자 고려한다고 하면서 주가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그냥 대충 봐도 뭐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거래량 보이시죠? 매집이 야무지게 지금 됐습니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난 겁니다. 자, 이것만 해도요, 굉장히 매집주로서 힘이 좋은데, 자, 이 종목은 무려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이 세 섹터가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급등 전 모습과 완전히 똑같이 생겼죠. 지금 크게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급등 전에 이 만 원대를 보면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급등해서 이 모습이 선으로 보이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제가 단순히 차트만 가지고 말씀드리진 않겠죠. 시총 이천오백억 중소형주고요. 지금 당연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주, 제가 매집된 거 보여드렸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모두 다 들어갔고요. 자, 지금 추가로 소문이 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이 좀 더 들어와 줬습니다. 이 종목 아직 시장은 모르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제 정보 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는 종목입니다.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잡기 힘드니까 미리 좀 잡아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갈 수 있냐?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나 정말 제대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내 계좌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팔사구오 오이팔칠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돈벼락 맞을 수 있는 종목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늦지 않게 잡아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꼭 빨간불로 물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매매하는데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좀 세팅을 해드리려고 이걸 가지고 왔어요. 자, 대시세 초입 구간 잡는 법입니다. 자, 기술적으로 들어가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보조지표 이 세력선을 사용하면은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자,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쉽고 간단한 매매법이고요. 자, 여기에 보시다시피 엠티에스에도 활용할 수 있게끔 제가 좀 다 세팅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다 넣어놨습니다. 자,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대시세 초입 구간을 잡는 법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는 세력선 매매 전략이에요. 자, 두 가지 중에 둘 다 만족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세력선 보고 매매를 하시는 건데 세력선의 평단가 선 위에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빠른 수익을 위해서예요. 물론 세력선 아래에서 매수를 해도 되지만 세력선 위에서 매수를 하면은 조금 더 내 수익을 빨리빨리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회전율을 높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은 타이밍입니다. 그럼 언제 세력선 위에라고 무조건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게끔 이 제세동기 지표라고 제가 넣어놨어요. 제세동기 시그널이 뜨면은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세력선 위에서 매수한다. 두 번째, 제세동기 지표가 뜨면 매수한다. 쉽죠? 자, 그럼 제가 실제 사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종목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자, 파란색 선이 세력선이에요. 제가 세력선을 세팅을 해놨죠. 세력선 위에서 매수를 해야 되냐, 아래에서 매수를 해야 되냐라고 하면 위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세력선 파란 선 위에서 매수를 한다. 첫 번째 원칙 만족했고요. 두 번째 원칙, 제세동기 지표가 뜨면은 매수하라라고 말씀드렸죠. 제세동기가 이겁니다. 아래에 있는 게 이 우리 심장 박동처럼 범 뛰는 거, 이때 뾰족하게 뛰어오르는 거 보이시죠? 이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 조건 세력선 위에서 매수한다. 이 번 조건 제세동기 지표가 이렇게 팍 뜨면은 매수를 한다. 그럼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잖아요. 여기 매수 단가가 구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가냐? 쭉 올라서 최근에 십사만 삼천칠백 원까지 아직도 우상향 중인 거 확인이 되시죠? 자, 쉽습니다. 자, 첫 번째 세력선 위에서 매수한다. 두 번째 제세동기 지표 위에서 매수한다. 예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종목은 제이브이엠이라는 종목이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조건 세력선 위에서 파란색 선 위에서 매수를 한다. 그럼 이 위에서 다 매수 구간이죠. 두 번째 제세동기 지표가 뜨면 매수를 한다. 제세동기가 이렇게 팍 떴죠. 자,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이 가격대가 이만 원대고요. 그 이후로 매수를 했더니 쭉 이렇게 사만 원까지 단기간에 두 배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초보자분들은 지표만 보시고 좀 매수를 따라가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대시세 초입 구간 잡는 법, 이 지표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팔사구오 오이팔칠로 어, 세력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세팅할 수 있게끔 파일 다 드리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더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고 싶고, 제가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소통하면서 세력의 수급 현황들 다 말씀드리니까요. 정보 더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사구오 오이팔칠로 우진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정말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정보, 자료, 타이밍 다 좀 시의성 있게 알려드리는데 꼭 나중에 뒷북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솔직히 늦게 연락 주시면 그만큼 수익이 줄어듭니다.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우진으로 또는 우진엔텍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